안녕하세요. Rev and Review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많은 이들이 오랫동안 기다려 온 이천이십육 년형 렉서스 LX 육백입니다. 렉서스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자 럭셔리 오프로더로 잘 알려진 이 모델은 이번 신형에서도 뛰어난 주행 성능과 고급스러운 감각을 그대로 이어받으면서도 현대적인 변화와 세련된 디테일을 더해 한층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엘엑스 육백은 기존의 웅장하고 묵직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디테일이 강화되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렉서스 특유의 스핀들 그릴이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져 강렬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헤드라이트는 얇고 예리하게 디자인되어 세련된 눈매를 연상시키며 최신 엘이디 기술이 적용되어 야간 시인성과 안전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차체 측면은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이어져 당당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휠 디자인 역시 대형 에스유브이에 걸맞게 견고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패턴이 적용되었습니다. 후면부는 단일 라이트 바 디자인으로 현대적인 감각을 담아내며 렉스라는 이름에 걸맞은 위엄 있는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럭셔리 오프로더답게 강인하면서도 도시적인 세련미를 모두 갖춘 스타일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렉스 육백이 가진 정체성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이 차량에는 삼 점 오 리터 브이 식스 twin turbo 엔진이 탑재되어 사백구 마력과 사백칠십구 파운드 에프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 강력한 출력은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가속에서 부족함이 전혀 없고 고속도로 주행은 물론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힘을 전달합니다. 십 단 자동 변속기가 부드럽고 정확하게 기어 변속을 이어주어 효율성과 주행 감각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오프로드 성능은 렉서스가 자랑하는 지형 반응 시스템과 액티브 서스펜션이 함께 작동해 험준한 지형에서도 뛰어난 주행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합니다. 연비는 동급 SUV 기준에서는 준수한 수준으로 고성능과 효율 사이의 균형을 잘 맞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렉서스의 장인정신이 느껴지는 고급스러움이 가득합니다. 대시보드부터 센터 콘솔, 도어 트림까지 세밀하게 마감된 가죽과 원목 소재가 사용되어 럭셔리 에스유브이의 품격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전자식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마크 레빈슨 오디오가 탑재되어 콘서트 홀에 있는 듯한 음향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넓고 편안하며 일 열과 이 열은 물론 삼 열까지 충분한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이 열에는 캡틴 체어 옵션이 제공되어 독립적인 안락함을 누릴 수 있으며 장거리 이동 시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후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개별 공조 기능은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매력을 더욱 높여줍니다. 트렁크 공간도 넉넉해 일상적인 짐 수납은 물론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 장비 적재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편의 및 안전 사양도 빠짐없이 갖춰졌습니다. 최신 렉서스 세이프티 시스템 플러스가 적용되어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주차 보조 시스템은 대형 에스유브이를 다루는 데 있어 큰 도움이 되며 첨단 레이더 센서와 연동된 안전 시스템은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덜어줍니다. 가격대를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렉서스 엘엑스 육백은 기본 모델 기준 약 구만 달러 중반대에서 시작하며 상위 트림이나 다양한 옵션을 추가하면 십이만 달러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럭셔리 SUV 시장에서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합리적이면서도 브랜드 가치와 내구성, 그리고 오프로드 성능을 고려하면 충분히 납득할 만한 수준입니다. 무엇보다 렉서스 특유의 신뢰성과 뛰어난 내구성을 감안한다면 장기적인 만족도는 상당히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렉서스 엘엑스 육백은 웅장하면